안녕하세요. OSSTEM에서 원클릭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박지선 매니저입니다. 이번 시간은 실제 치과 업무 흐름에 따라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원클릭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업무 흐름은 크게 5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봤는데요. 환자 접수부터 진료 입력, 수납, 예약, 환자 관리까지 5가지 카테고리에 맞춰서 원클릭의 필수적인 기능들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환자분들이 내원을 하게 되면 진료 접수를 먼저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진료 접수를 위해서는 아마 환자 검색을 먼저 하실 거예요. 상단에 있는 환자 검색 영역을 통해서 이름이나 차트 번호를 통해서 환자를 검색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기존의 구환이 아닌 새로 내원하시는 신환 같은 경우에는 신환 등록 버튼을 눌러서 차트를 등록하는 단계부터 진행을 하게 되겠죠? 네, 지금 예시는 구환이 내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오늘 5시에 진료를 예약한 환자고 이 환자가 내원을 했을 때 차트를 먼저 검색을 하게 됩니다. 차트를 검색을 하면은 보험진료 같은 경우는 수진자 자격조회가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수진자 자격조회를 먼저 진행을 하게 돼요. 여기 있는 버튼을 통해서 수진자 조회가 진행이 되는데요. 보험공단의 수진자 모듈이 실행이 돼서 이 환자의 보험 자격을 조회를 하게 됩니다. 보험 자격 조회가 끝나면 실제로 접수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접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3가지가 있어요. 이 상단에 있는 접수 버튼을 통해서 접수를 진행하실 수도 있고요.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는 예약 목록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서 접수 혹은 CCN 접수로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예약 칸 자체를 마우스로 drag and drop을 해서 접수 목록으로 내리시면은 또 접수 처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접수 처리를 하실 때 일반 접수도 있지만 CCN 접수를 좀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이 CCN 접수라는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이 우클릭을 통해서 진입하실 수도 있고 여기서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CCN 접수를 누르면 CC를 입력하는 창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접수 단계에서 환자의 CC를 확인하고 CC를 입력을 해 놓으면 진료실에서는 입력된 정보 확인하고 바로 진료를 이어가면 되니까 좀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CC 입력을 하는 거는 치아 번호를 클릭을 하고 이 환자에 해당하는 주호소를 클릭을 해서 저장과 동시에 접수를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접수를 진행을 하게 되면요. 하단의 접수 목록에 이 환자가 접수 상태로 리스트가 추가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접수가 끝났다면 이제는 진료를 입력을 하는 단계로 넘어갈 텐데요. 전자차트 메뉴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네, 전자차트 메뉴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진료 시작을 알리는 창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 환자의 진료를 시작하겠냐라는 창이 뜨게 되고요. 예를 누르면 바로 진료 중으로 상태가 변경이 되게 됩니다.
이 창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어서 필요한 경우에는 설정을 해서 쓰시면 되는데요. 전자차트의 환경 설정 메뉴를 들어가 보시면 전자차트 설정에 접수 환자 진료 시작 알림 실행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거를 체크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환자가 접수된 상태에서 전자차트 메뉴로 들어오시면 저렇게 접수를 알리는 창이 실행이 되게 돼요. 저 상태에서 접수를 하면은 이 접수 탭에서 보셨을 때 우리 아까 접수 상태였던 이 환자가 진료 중으로 상태가 변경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데스크에서 CC가 입력이 됐기 때문에 여기 치아가 아파요 라고 하는 CC가 입력이 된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CC까지 이제 입력이 되면 그 다음으로 입력을 하는 거는 환자의 현재 증상인 PI를 입력을 하게 되는데요. PI는 전자차트의 PI라는 탭을 통해서 버튼을 통해서도 입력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에 있는 메모 영역을 통해서 텍스트로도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 번호를 클릭을 하시고 PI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또 진료 내역이 입력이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PI까지 이렇게 입력이 됐다면 다음으로는 치료 계획, TX plan을 입력을 하게 되겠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치아가 파절된 상태라서 이를 뽑고 임플란트를 하는 치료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TX plan 들어오셔서 동일하게 치아 번호 클릭을 하시고요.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겠다라는 치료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시면 또 마찬가지로 전자차트에 입력이 되는 방식이에요. 치료 계획을 입력을 하셨다면 실제로 비용 상담을 하기 위한 비용 계획을 입력을 하게 되는데요. 치료 계획 영역을 더블 클릭을 해서 치료 계획 창을 먼저 실행해 주시면 돼요. 그럼 입력되어 있는 치료 계획이 표시가 되고요. 이 창을 통해서 추가를 하실 수도 있고 그 항목에 대해서 메모를 작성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만 입력을 해놓고 비용 계획을 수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비용 계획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비용 계획 창이 실행이 됩니다. 이 비용 계획 창은 우리가 입력을 했던 치료 계획 버튼에 맞춰서 바로 입력이 되게끔 비용 수가를 설정해 놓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 계획을 누른 상태에서 비용 계획을 들어오자마자 이게 기본적인 비용 견적이 입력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설정도 치료 계획 설정하는 화면에서 비용 계획 항목이랑 다 일일이 연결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세팅해 놓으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비용 계획이 기본적으로 입력이 된 상태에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OSSTEM 임플란트가 아닌 외산 임플란트를 쓸 수도 있겠죠. 그런 견적 상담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복사를 해주시면 좀 비교 견적이 가능합니다. 복사 버튼을 눌러주시면 계획 2 탭이 추가로 생성이 되게 되고요. 여기에 있는 항목들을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각각의 항목들은 이 항목에서 마우스를 오른쪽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에 설정되어 있는 항목들의 묶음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었던 게 OSSTEM 임플란트였죠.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외산 임플란트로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하단에 있는 크라운도 마찬가지예요. 크라운 항목을 우클릭을 눌러보면 이 크라운의 그룹에서 다른 크라운으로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기본값으로 들어가 있는 거는 PFM이었는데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클릭을 통해서 변경을 하시면 이렇게 비용계획 2가 외산 임플란트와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 계획으로 확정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확정 버튼을 눌러서 환자분께 서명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 비용 계획 같은 경우에는 가끔 이제 환자분들과 좀 번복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녹음 기능도 넣어놨어요. 비용 견적에 환자분들이 동의하시는 부분을 녹음 파일을 통해서 관리하시면 조금 더 법적 분쟁에 대한 대비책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정 버튼을 누르고 서명을 누르면 서명창이 실행이 되게 되는데요. 여기에 뭐 환자분들 이렇게 서명을 하신 다음에 서명 완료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비용 계획 입력까지 했다면 저희는 이제 수납 계획 추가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단순한 저장이 아니라 수납 계획 추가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세운 비용 계획 견적을 환자분들이 치료비를 분납을 하실 때 또 그런 거를 수납 계획으로 연결해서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계획까지 추가가 되면은 전자차트에 비용 계획이 입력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방금 수납 계획을 추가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렸던 이유가요. 여기 보시면 확정 금액과 받은 금액과 남은 금액이 표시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수납 계획까지 해놓으면 이 항목까지 전자차트에 표시가 돼서 환자분들이 120만 원에 대한 진료비에 대해서 뭐 50만 원, 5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나눠서 분납을 한 경우에 받은 금액이 관리가 되기 때문에 수납을 마무리하는 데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이렇게 비용 계획까지 입력이 됐다면 다음으로 이어지는 진료는 진료 입력이겠죠. 트리트먼트. 그래서 TX라는 탭을 통해서 진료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단에서 치아번호 클릭을 하시고 하단에 해당하는 진료 버튼을 클릭을 하면 되는데요. 진료 버튼은 우리 저번에도 배웠던 것처럼 각각의 버튼 우클릭을 눌러보시면 세부적인 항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 번호를 클릭을 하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난발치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난발치 버튼을 누르면 진료가 입력이 되는 구조예요. 보험진료 같은 경우에는 원클릭에서는 보험 청구 가이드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청구 기준에 맞춰서 추가로 청구할 수 있는 항목들이 있거나 누락된 항목들이 있다면 가이드를 띄워들어서 좀 보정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치아 번호를 누르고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전자차트에 진료가 입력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라는 치료 계획을 세웠지만 오늘은 난발치만 먼저 진행이 된 상태고요. 난발치를 통해서 좀 꼬맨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음 진료를 드레싱을 하는 넥스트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넥스트는 Next TX 탭에 들어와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동일하게 치아 번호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 중간 부분에 예약 시기를 설정할 수 있는 메뉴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 후에 또 소요 시간까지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 걸려서 드레싱을 하겠다라고 클릭을 하시면 또 전자차트에 입력이 되는 방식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입력이 된 상태에서 예약을 등록을 바로 할 수 있는 기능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뭐 실제로 진료가 다 끝나고 데스크에서 예약 메뉴를 통해서 예약을 잡으셔도 되고요. 진료실에서 바로 예약을 등록하는 경우에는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Next TX 탭에 보시면 예약 등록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방금 넥스트 입력이 된 상태에서 예약 등록 버튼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예약 등록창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 방금 전에 일주일 정도 후에 드레싱을 하겠다라고 버튼으로 눌러놨기 때문에 19일 기준으로 이 날짜가 미리 세팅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통해서 넥스트를 입력을 하고 예약 등록을 하면 이런 점이 좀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약 시간도 한번 더 확인을 하시고 더 추가적으로 입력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나 확인을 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넥스트에 이제 예약 일자까지 표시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약이 등록된 환자의 모든 예약이 전자차트에 표시가 되는 방식은 아니고요. 넥스트를 입력을 한 다음에 그 넥스트에 연결이 되는 예약을 등록을 했을 때 예약 일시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 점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예약을 등록을 하면은 예약 메뉴로 이동을 했을 때 이 환자의 예약이 등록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전자차트에서 예약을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예약 화면 들어오셔가지고 예약을 등록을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예약 등록까지 끝났다면 다음은 수납 입력입니다. 수납 입력을 하기 위해서는 뭐 전자차트의 수납 메뉴를 통해서 입력을 하실 수도 있고 실제로 수납 메뉴 자체로 이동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전자차트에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실제로 요즘에는 전자차트를 좀 쓰시다 보니까 진료 내역을 보면서 수납을 좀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전자차트 화면 보시면 진료가 입력이 됐기 때문에 총 진료비와 환자의 본인 부담금이 계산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수납 버튼을 통해서 수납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수납 입력 창이 실행이 되면요. 우리가 난발치라고 하는 보험 진료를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보험 진료에 따라서 환자 부담금이 계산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환자 부담금 확인을 하시고 환자분들이 수납하실 금액을 결제 수단에 맞춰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드로 냈다고 지금 저는 입력을 해놨는데요. 현금으로 수납을 하는 경우에는 현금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계좌이체로 진료비를 수납을 하는 경우에는 기타 온라인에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현금이라든지 계좌이체 같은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는 경우가 있죠. 그럼 현금에 현금으로 받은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현영 승인 버튼을 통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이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건인 경우에는 여기에 오른쪽에 있는 체크박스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수납대장이나 경영통계에서 현금 영수증 발행 항목들을 집계를 할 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놓치지 않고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수납금까지 입력을 해서 저장을 누르면 수납은 마무리가 됩니다. 수납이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건 환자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는 환자 관리 기능이 또 필요한데요. CRM 메뉴를 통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CRM 메뉴로 이동을 하게 되면 첫 화면은 오늘의 CRM이라고 해서 오늘 처리해야 되는 CRM 리스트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설명드릴 거는 문자를 자동으로 전송하는 기능이어서 환경 설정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CRM 메뉴를 들어오셔서 환경 설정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환경 설정 창이 실행이 되는데요. CRM 자동 전송 설정 메뉴에서 문자를 자동으로 보내는 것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예약 부도와 예약 확인, 리콜을 자동으로 많이 설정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기간에 맞춰서 예약 내원을 위한 문자를 보내기도 하고요. 리콜 시기가 도래를 했을 때 문자가 자동으로 전송되게끔 설정하는 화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자를 문자로 보낼 건지 알림톡으로 보낼 건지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자동으로 보내는 시간을 몇 시로 할 건지, 그리고 이 전송일을 언제로 할 건지도 등등과 같은 세부적인 항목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보내고자 하는 문자 내용들은 오른쪽에 타이핑을 직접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문구 같은 거 템플릿이 필요하시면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셔서 원클릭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템플릿을 가져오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설정된 항목에 맞춰서 그 문자가 자동으로 전송이 되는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자동 리콜 설정 기능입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좀 주기적으로 리콜 문자를 보내시는 치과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인데요. 리콜을 그때그때 수동으로 등록하지 않고 리콜 구분에 맞춰서 자동으로 등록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주기와 언제까지 보낼 건지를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세팅한 거는 정기검진 구분을 따라서 최종 내원일로부터 6개월마다 최대 24개월까지 문자를 전송하겠다라고 설정한 화면입니다. 그리고 회차별로 문자 항목을 좀 다르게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1회차에는 이런 문구를 보내겠다, 2회차에는 이런 문구를 보내겠다, 3회차에는 이런 문구를 보내겠다라고 해서 문구를 다르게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필요하시면 템플릿 참고하셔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기검진이나 교정환자나 보철치료처럼 좀 주기적인 내원이 필요한 항목의 경우 자동 리콜 설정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또 활용해보면 유용한 기능이 있어서 안내를 드려볼게요. 치료 후 주의사항 메시지 설정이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요, 이 수가별로 이 수가가 입력이 됐을 때 관련된 문자를 보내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미리 설정을 해보시면 치료 후 주의사항 위주로 좀 설정이 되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신경치료 주의사항, 발치후 주의사항 같은 거를 관련된 진료의 수가와 매칭을 해서 진료를 입력한 단계에 문자를 보낼 건지 아니면 수납과 귀가 동시에 문자를 보낼 건지 등등 문자를 전송하는 시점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치료 후 주의사항을 문자로 많이 전송하시는 경우에는 이 항목도 세팅해 놓고 쓰시면 좀 유용하실 것 같아요.
네, 문자 전송 기능의 좀 연장선에서 추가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은 기능이 있는데요. CRM에서 CRM 대상 검색으로 들어오시면 보험진료 안내라는 탭이 있어요. 물론 다른 탭들도 예약이나 리콜 등등과 같이 좀 그 항목에 맞춰서 환자분들을 검색해서 문자를 보낼 수가 있는데요. 보험진료에 관해서 좀 내원을 유도할 수 있는 기능은 보험진료 안내 탭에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험진료 안내 탭에 들어오시면 치석 제거, 신경치료, 임플란트 등등 보험치료 관련한 항목들을 좀 세팅을 하고 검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석 제거를 예로 들면 아마 요거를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되실 것 같은데, 올해 치석 제거를 진행하지 않은 환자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럼 우리 치과에 내원했던 구환 중에 올해 연 1회 스케일링을 진행하지 않은 환자를 검색을 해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내원을 유도할 수 있으니까 마케팅 수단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 기능을 통해서는요, 좀 크게 6가지의 항목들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치석 제거를 진행하지 않았거나 혹은 치주 치석 제거 치료 이후에 후속 진료가 없는 환자 등등 이런 치석 제거와 관련된 환자분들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신경치료도 이후 후속 진료가 중단된 환자를 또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 임플란트나 틀니나 레진 실란트처럼 자격이 발생하는 환자가 내원하지 않은 경우에도 검색을 해서 내원을 유도할 수 있는 문자를 보낼 수 있으니까요. 이 기능 잘 활용하셔가지고 구환 마케팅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치과 업무 흐름에 따른 필수적인 원클릭 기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기능을 활용해서 우리 치과 환경에 맞는 효율적인 진료 시스템을 구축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